이 계측에 <clears throat> 대해서는요. <clears throat> 요건 터널이거든요. 터널 계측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외울 때 약자로 어떻게 외우냐면요. A 계측, B 계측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외울 때 지천내, 쇼낙, 그죠? 지천내, 그죠? 쇼낙, 그 다음에 지변지, 심지수, 콘나 이렇게 외웠다고요. 그래서 지중치마, 지중수평변이, 쇼크리트 응력 측정, 지중변이, 락볼트 충력 측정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똑같다고 이게. 근데 보통 여러분들 답안 했을 때 갱내 관찰 조사는요, 깔로 아이 체크한다는 거야. 여러분들 터널 뚫고 나가잖아요, 이렇게. 에? 그럼 매 막장마다 매일 류재복이가 출근해서 사무실 들어가기 전에 먼저 막장 한번 쫙 둘러보고 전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전 현장 다 보는 거지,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1, 1회. 예? 그 다음에 지표 치마 측정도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해요, 실제로. 그래서 전부 다 보면 40, 20m, 40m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다 또 락볼트를 갖다가 20m, 40m 이러면 락볼트는 때려박는 개수에 따라서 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거는 50번당 하나만 인발 시험 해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쓸 때 전부 다 도표를 또 만들어요. 이거. <laughs> 그지? 그러니까 본인이 전부 다 도표를 만들지만 내가 그래서 도표 이 표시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여기다가 1, 2, 3, 4, 5 이렇게 하라고. 어? 그래가지고 전현장 1, 1에 그럼 이걸 갖다가 도표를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거 없이 이렇게 이렇게 쭉쭉 하면 쫙 벌려가지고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야. 전부 다 200 내지 300m 지중치마, 지중수평변이, 쇼크리트 응력 측정. 예? 예. 근데 여러분들 이거하고 이거하고 뭐가 틀립니까? 이건 주로 땅속의 얘기고요. 이거는 깔로 눈에 보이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표 치마는요, 눈으로 봐도 보이거든요. 내공변이란 건 뭐냐면 터널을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안으로 쭈그러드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쭈그러드는 거. 예. 그다음에 천단 치마. 천단 치마도 깔로 보면 알아요. 이건 레벨 측정하거든요. 이건 스틸 테이프로 재보고요. 예? 갱내 이건 깔로 보는 거고, 락볼트는 직접 가서 잡아 빼보는 거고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에요. 땅 속에다 다 묻는 거예요, 이거는. 예? 그래서 요걸 갖다 대표 계측이라 그래. 일상적으로 늘 하는 거야, 이거는. 일상적으로. 그러니까 보면 1, 1에 그런 40m마다 자주자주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건 눈 깔로 다 보이는 거니까. 이게 땅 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건 300m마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 1에는 꼭 해야 된다 이거예요. 응? 사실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쓰면 이제 좋은 거고요. 여러분들 계측 계획 수시오가 시험 문제 잘 납니다. 계측 계획을 수립하시오. 그런데 이게 계측 계획이야. 1, 1에 한다. 1, 1에 한다. 그죠? 1, 2에 한다. <laughs> 그 다음에 토류벽 관련해서 이 고득점 내용이니까 이거를 반드시, 근데 여러분들 이게 <clears throat> 어떨 때 쓰는 게 좋아요? 그죠? 계측에 대해서는 이게 하이라이트죠. 그죠? 이게 계측 항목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계측 항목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계측의 종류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뭐 배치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그럼 여러분들 배치는 그림으로 다 외운 거 있잖아요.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 아니야. 계측 계획에 대해서 쓰시오. 이러면 이게 말로 써야 되고 또 이렇게. 그렇죠? 예. 그래서 내 책에 보면 계측 계획 단면도 이래가지고 여기에 쭉 돼 있다고. 계측 계획 단면도라고. 예. 그 다음에 요거 토류벽 계측에서요. 토류벽은 변위가 문제야. 확 무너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지하굴착 공사를 한단 말이야. 그럼 이 토류벽의 변위가 이렇게 난다. 그럼 버팀대도 쭈그러져가지고 개판될 거고. 그러면 이 주변의 건물이 이동경사 침하가 되면서 변위가 생기는 거예요. 확 무너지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여기에서 얘기하는 절대 관리 기준치는 변위에 대한 얘기입니다. 토류벽의 응력, 장 플러스 단 나누기 2, 그 다음에 이건 변형 200분의 1, 버팀대 축력은 장 플러스 단의 2분의 1, 네, 버팀대 평면 100분의 1, 주변 지반 침하는 경사가 500분의 1, 이동경사 침하 균열이 생긴다 그랬잖아. 토류벽을 시공할 때 문제가 뭐냐면요. 이거 문제는 모든 구조물의 이동, 경사, 기울어지든지 땅으로 꺼지든지 균열이 생기든지 이동경사 침하 균열이 문제예요. 요게 뭐 때문에 이런 게 생기느냐? 토하, 그죠? 토하, 그 다음에 수하, 그 다음에 heaving, 그 다음에 boiling, 그 다음에 굴착하면서 이게 사면이 붕괴되는 거야. 그래서 사면 붕괴, 토 heaver 사 이거잖아. 사면 붕괴, 그죠? 가구의 변형, 이시정, 이음부의 정밀도, 요거가 잘못되면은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토류벽 공법 선정시 고려사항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토 heaver 사가 이시정이라는 게 토류벽을 시공할 때 변위의 원인, 토류벽 공법 지난번에 시험 나왔잖아요. 토류벽 공법을 선정할 때 고려사항이 뭐냐, 선정시 고려사항이 뭐냐, 어? 그런 토하, 수하, boiling, heaving 이런 게 어떻게 될 것이냐에 따라서 H8 토류판벽으로 할 거냐, slurry wall로 할 거냐가 결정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의해서 문제가 생기면 이게 발동을 하는 거예요. 요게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에 의해서 요게 생기는지, 그럼 이런 경사, 이동, 침하, 변이.
이런 거를 계측기로다 미리 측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때 관리 기준치다 이거예요. 절대 관리. 이거 이상 되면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에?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걸 내가 왜 카피해서 나눠드리고 했냐면요. 토류벽에 대한 문제가 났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걸 갖다 확 박아서 이거를 0.5페이지로다가 딱 써줘. 그러면요, 이걸로 인해서 고득점이 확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거 이런 걸 금방 외울 수 있잖아요. 네, 다다다 외우라고. 그 다음에 연약지반에 대해서 계측은 이렇게 연약지반 처리를 했으면요, 여기다가 성토를 하려고 연약지반 처리하는 거지, 연약지반 처리해놓고 맹하니 내비두라고 연약지반 처리하는 미친놈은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연약지반 계측은 항상 성토하고 관련이 있어요. 연약지반의 침하량 예측 방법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예, 침하량 예측 방법 세 가지가 뭐죠? 한 네 가지 되죠? 그래, 연약지반상에 성토할 때 성토공 안전관리가 또 한 세 개 외우라고 내가 늘 얘기하죠. 이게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이거 꼭 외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 예. 그리고 그림 세 개 외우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할 때 요런 압밀 진행 과정에서 계측기, 그죠? 내용이라고 이게. 압밀이 진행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연약지반 개량을 하는 중이다라는 얘기야. 그때 계측을 해서 주변의 지표의 수직으로 변형이 생기는지, 이건 측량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토 아래 지표의 수평변이, 성토를 했는데 요 아래 요 땅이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지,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가 이거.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는 이거 침하, 요거는 수평, 그죠? 안정 측방유동, 측방, 이게 측방유동이, 이게 측방유동이 이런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침하. 이게 뭐예요? 침하, 침하판 가지고 측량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침하되는지, 이렇게 되는지, 요거 침하되는지, 이쪽으로 측방유동이 되는지, 요거. 그 다음에 지중해 수직, 이건 땅 속이야. 지표가 아니고요. 땅 속이 수평으로 밀리는지, 이거 침하계, 이걸로 하는 거다. 그 다음에 이거 옆으로 밀리는 건 수평변위계라고 돼 있잖아. 그죠? 수평경사계, 침하판. 그 다음에 지하수가 움직이는지, 지하수와 요 안에 있는 토립자, 토립자 사이에 있는 물이 수압을 받는지, 이런 얘기예요. 그거는 강제 압밀 압입식 간극 수압계라는 거예요. 그죠? 강제 압입식 간극 수압계. 지하수니까 간극 수압계. 요거는 변형이니까 침하계, 수평 변위계. 그 다음에 요것도 변형이니까 침하판. 요거는 측량. 금방 외우죠. 그죠? 그래서 요 아이템을 반드시 박아. 그래가지고 시험장에 가서 연약지반에 대한 문제가 났어요. 연약지반에 계측 쓰라고 하지 않았더라도, 계측을 쓰라고 하지 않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계측 안 써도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개요를 쓰고, 두 번째 쓰라는 말이 뭔지 모르지만 쓰고, 마지막에 이런 걸 쓰고 싶을 때, 계측이라고 나지 않은 경우는 쓰고 싶을 때는 결론에다 쓰는 거예요. 결론에다. 에? 결론에다 이런 걸 쓰라 이거야.
예. 그래가지고 빡 해서 이거가 네 줄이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은 네 줄이 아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줄, 10줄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에? 내가 지금 여기다 이렇게 썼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설명했을 때는 이렇게 쓰고 밑에다가 측량해서 변형을 측정한다. 요거는 성토 아래 지표 이게 띄우고 밑에다 깔아서 1 치마판 2 수평경사계 쫙 벌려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거 밑으로 내려와서 1, 2 요것도 밑으로 내려와서 1, 2 이래가지고 페이지를 채우라 이런 얘기예요. 예? 그러면은 요런 거를 확확 박아주면은 요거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답안지가 똑같으면 싫어하니까 이거 지워라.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아직도 2주일 남았으니까 저거는 충분히 쓸 수 있거든요. 토류벽 계측의 종류에는 뭐가 있어요? 네? <coughs> 경지간토 하변틸 있죠? 경사계, 간토, 하변틸, 지중지표 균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예, 지중, 지표, 균열 측정, 진동 측정 이런 식으로 됐다고. 경지간토, 하변틸, 지중지표 지원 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약장기법이 있죠. 예, 저 종류는 다 있습니다.